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강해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어, 교리문답집 오십육 페이지입니다. 네, 삼십일 문 질문하겠습니다. 그분을 왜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 부릅니까?
왜냐하면 그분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임명을 받고 성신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큰 선지자와 선생으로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감추인 능력과 뜻을 온전히 계시하시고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으로서 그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 우리를 구속하셨고 성부 앞에서 우리를 위해 항상 간구하시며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서 그의 말씀과 성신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 획득하신 구원을 누리도록 우리를 보호하고 보존하십니다.
네. 아, 지금 우리는 사도신경의 각 구절들을 아, 교리적으로 분해해서 한 구절 한 구절 속에 담겨있는 의미들을 깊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사도신경의 두 번째 고백인 그 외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는 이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교리적인 깊은 의미들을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오늘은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왜 예수님을 그렇게 부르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명칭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직분상의 호칭이 바로 그리스도이죠. 예수는 이름이고 그 예수님의 호칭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히브리 이름인 메시아를 헬라어로 옮긴 것이 바로 그리스도, 크리스토스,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이 그리스도라는 호칭은 구약의 다니엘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이 그리스도라는 호칭이 이미 구약에서 나타나고 있고, 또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들에 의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에 의해서 호칭이 되어졌던 그 증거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불렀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음 받은 자이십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도 자신의 이름에 관해서 말씀하실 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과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이 절에서 각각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분명하게 사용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럼 왜 크리스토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호칭이 예수님에게 붙었느냐 하는 문제죠. 구약에서, 이건 이제 구약적 근원, 기원으로 올라가는데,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직분이 세 가지가 있죠. 뭐, 뭐, 뭐죠? 왕, 제사장, 선지자. 그렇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매우 특별한 직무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직분 외에는 기름을 관유를 하지 않습니다. 기름을 절대 붓지 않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해 구속의 사명을 감당하시고자 하실 때 예수님에게 세 가지의 어떤 직분을 주셨는지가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 신학적으로 얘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하는 거죠. 선지자, 선지자직, 제사장직, 왕직, 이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하나님께서 구속의 사명을 감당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직분은 선지자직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는 하나님에 의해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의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와 삶의 개혁을 외쳤던 자들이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이 선지자적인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그것을 계시하시고 드러내시는 사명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 계획, 그 구원 계획의 뜻, 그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그 뜻을 몸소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실 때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선지자직, 선지자직은 결국 뭐라는 겁니까? 구약에 등장한 모든 선지자직은 바로 신약에 등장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 위대한 구원의 계획과 경륜의 일부만을 예언을 했다면, 일부만을 드러냈다면 예수께서는 직접 오셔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시 전부를 전부를 다 이렇게 드러내시고 계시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어떠한 놀라운 은혜와 눈물겨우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실 건지에 대한 그 모든 계시를 자신의 인카네이션, 성육, 성육신 하셔서 그 자신이 그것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그 계시를 자기가 완성하시고 이런 역할들을 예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께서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가르치시는 이 선지자의, 선지자직의 고유 직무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심을 통해서 이 선지자직의 사명을 감당하셨죠. 그래서 율법을 가르치시고 회개를 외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시고 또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선지자직의 어떤 그런 사명을 가지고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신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그 예수께서 지금도 동일한 일들을 오늘 우리 안에서 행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께서는 예수의 영이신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지만 예수님은 예수의 영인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지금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강론되어지고 말씀을 묵상할 때 예수의 영이 이 하나님의 이 계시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때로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깊숙이 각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우치게 하시는 일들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지금도 우리 안에서 감당하고 계신다는 거죠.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이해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향해 우리의 삶을 결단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순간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고 그것을 위해서 어떠한 삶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지를 세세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인도하시는 역할을 지금도 말씀 안에서 예수의 영을 통하여 하고 계신다는 거죠. 또 이제 심판의 재림주로 이 세상에 오실, 오실 것임을 그 종말의 시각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과거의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면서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촉구했듯이 똑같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의 재림의 날들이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무지하던 자들이, 무지하던 자들이 계속 진리를 듣고 보고 접하게 될 때 점점 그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게 되니 그들의 중, 그들의 속과 거치, 그들의 삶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고 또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함을 알고 우리 스스로 깨어있도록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장차 다시 오신다는 이 어떤 미래적 계시 앞에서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찔림을 받는 이런 모든 일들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깨달음과 각성을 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적인 사역의 결과물들이다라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오늘도 성령 안에서, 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러한 선지자적인 사명을 우리 안에서 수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되어져 가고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에게 두 번째로 제사장직을 맡기셨습니다. 구약시대 제사장의 직무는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대신하는 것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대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손을 들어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이 대제사장의 임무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의미는 자신을 제물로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죄값을 대신해서 완전하게 지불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단 한 번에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 이 속죄의 효력이 영원토록 우리 가운데 유지되도록, 그 효력이 우리 안에 능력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시는 그 일을 대제사장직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제사장직 사역의 핵심이 뭐냐? 대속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는 은혜로운 속죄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으로서의 메시아적 사명을 올바르게 이해하신다면 우리에게 어떠한 어떠한 어떤 그 결단과 행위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우리의 신앙의 내용과 행위 중에 어떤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뭘까요? 우리의 죄를 진심으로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참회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대제사장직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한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신 그 일들을 이루고 계시고 이루셨고 이루고 계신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가 진심으로 참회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서 우리의 어떤 죄든 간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속죄의 은총에 의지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앞에 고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언제든지 이 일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여기고 신속하게 이 일들을 그리스도 앞에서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온전히 깨끗게 하시는 사죄의 은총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도 바로 여전히 오늘 우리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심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영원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 예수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의 직무의 유효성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죄를 고하면 그 죄가 기억조차 되지 않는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으시는 하나님의 사유의 은혜를 우리가 힘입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중요하죠. 네, 선지자직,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을 이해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갈구하게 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을 올바르게 이해하게 될 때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서 어떠한 죄든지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하는 일의 중요성들을 우리가 영적인 긴장감 속에서 이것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그리스도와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머릿속으로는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었대, 그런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자체에 대해서 모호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교리적으로 올바로 이해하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주님의 그 보혈의 공로로 건져낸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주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죠. 그들의 죄를 씻기시고 하나님의 복된 관계를 언제나 도모해 주시고, 그래서 회개될 자를 계속 그 양심을 공격해서 회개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자, 성령이 그를 근심케, 그의 마음속에서 그를 근심케 하고, 또 성령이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심으로 그 죄 가운데서 돌이킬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도록 자복하도록 만드시고, 다 그리스도의 제사장직과 상관되어져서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생명의 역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마음에 깊은 찔림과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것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이 제사장직을 훌륭하게 수행하고 계시고 우리의 죄를 면밀히 살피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셔야 합니다. 또 오늘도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다. 내가 내 죄를 위해 기도하지 못할 때 내 안에 계신 거룩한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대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계신다. 결국은 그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만든다. 우리의 영혼의 매무새를 스스로 고치도록, 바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 이런 것들이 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사명을 가지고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원한 왕직을 맡기셨습니다. 왕의 직무가 뭡니까? 법에 따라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적들로부터 영토와 백성을 보호하는 그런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영원한 우리의 통치자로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뭘 가지고 우리를 통치하시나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구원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그 구원이 취소되거나 변개되지 않도록 끝까지 그 구원을 인맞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훈계하시고, 통치하신다는 말, 훈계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갱신하시면서 성화에 이르도록 계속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도록 도우시는 그 역할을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서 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기도 하시고 배교에서 건지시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십니다. 죄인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신의 역사로 기어이 굴복시키고 왕이 모든 신하들과 또 왕명을 거역하는 자들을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복종시키고 그를 징계하듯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성신의 역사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성도를, 교회를 마귀의 아귀로부터 지키시는 일들을 지금도 예수께서 하고 계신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 가운데 마귀에게 집어삼키움을 당할 자는 없다는 겁니다. 그가 분명히 회심 안에, 거듭남 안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자녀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남과 회심을 경험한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와 교회는 반드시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부여하신 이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유효적으로 우리 안에 역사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깊은 관계 속에 있다는 사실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예수를 믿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메시아로서의 부름받은 그리스도께서 그 기름 부음의 세 가지의 직분을 우리 안에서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다. 이것을 알고 그 그리스도와 친밀한 연합을 이루면서 왕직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의 어떤 우리에게 유익함, 제사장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에 있어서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유익함, 선지자직의 사명을 통해서 오늘 우리 신앙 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함, 이런 것들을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해서 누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긴밀하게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께 결탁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유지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을 통해서 날마다 깊은 진리를 통해 배움을 얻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은혜를 누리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음으로 그 속죄의 은총 아래서 회복을 경험하는, 오늘도 다시 일어나고 다시 회복되고 다시 주님의 품 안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이런 어떤 감격적인 신앙생활을 우리가 유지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왕직을 통해서 말씀과 성령으로 언제나 통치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모든 뜻을 따라서 행하고 우리의 구원을 견고하게 지켜나가는, 그래서 이 약한 세상 속에서 성도와 성도의 가정과 교회가 견고하게 그리스도로부터 보호받는 은총을 성도와 교회가 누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무한히 감사하고 감격하고 안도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는 지금 이 그리스도의 위대하신 기름 부으심의 삼중직의 아름다운 사역 아래에 있다고 확신하고 있는지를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리스도의 삼중직과 오늘의 나의 삶이 어떤 연관 속에 있는지를 엄밀하게 따져보셔야 돼요. 그리스도가 진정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온전한 선지자가 되시고, 온전한 날마다 우리를 가르치시는 선지자가 되시고, 날마다 우리의 죄를 감당하는 제사장이 되시고, 날마다 우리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보호하시는 왕 되시는지를 점검해 보시라. 우리의 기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과 관련해서 그리스도께 요청하는 기도들이 있어야 돼요. 깨닫게 해주십시오. 죄를 사해 주십시오. 보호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필요한 거죠. 그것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예수의 영으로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러한 직무를 수행하시도록 그의 아들에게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주님을 섬기며 복종한다고 할 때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내용이 무엇인지, 무엇이 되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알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행해야 될 필요를 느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한 아무런 이해가 없이 예수를 믿는다. 뭘 어떻게 믿을 거예요? 뭘 어떻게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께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신령한 것들을 공급받겠습니까? 자, 이런 이해를 토대로 그리스도가 그렇게 우리를 돕도록 기름 부으셨고 그 기름 부으심의 직분이 세 가지고 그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 죄에 대해서 깨어있고 언제나 신속하게 죄의 문제를 다스려서 양심과 영혼이 깨어있게 하는 일, 그리고 말씀과 성령에 온전히 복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지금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인정하고 그리고 그분을 따라가는 성도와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직무를 이해하시면서 그렇게 믿으시고 그렇게 그리스도와 견고한 신앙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어야 그 사람이 진정한 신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에게 연결되어, 연결되어 있지 않고 자꾸 이상한 데 연결되어 있어요. 성도님들이. 자꾸 미신적인 것에, 신비, 신비적인 것에, 인간 관계에, 어떤 성공과 출세에, 또 어떤 유력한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소속되어 있고 얽혀있고 꼬여있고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의지하는, 이것은 그리스도 중심적인 신앙이라고 절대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다 그리스도와 끊어져 있는 믿음들에 불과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우리에게 주는 이 깊은 의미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직분이 우리에게 주는 이 풍성한 유익을 여러분들의 신앙 안에서 풍성하게 누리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오늘도 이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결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교훈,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또 한 주간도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